안녕하십니까. 7월 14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빅태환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문재인 정부의 국제적 망신 계속되고 있습니다. 둘째, 버스, 전철, 기차 회사들은 마스크 착용을 계속 요구합니다. 셋째, 인터넷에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알리는 사진 한 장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국제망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북한의 김정은과 여동생 김여정을 감싸기 위해 자국민을 탄압하고 있다고 국제인권단체 휴먼 라이트 워치가 폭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미국의 소리 방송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국제인권단체 휴먼라이츠워치는 대북전단 금지법 논란에 대한 한국 정부의 해명은 터무니없다면서 북한의 김정은 남매를 달래려는 정치적 목적이 한국인에 대한 인권 침해로 이어졌다고 비판했습니다. 휴먼라이츠워치의 필 로버트슨 아시아 담당 부국장은 12일 VOA에 보낸 공식 성명에서 문재인 정부는 한국인의 기본 인권을 명백히 침해하는 법에 대한 철저한 검토를 피하고자 할 수 있는 말은 뭐든지 하면서 그때그때 상황을 피하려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전직 인권 변호사가 이끄는 한국 정부가 세계 최악의 인권 탄압 정권 중 하나인 북한 정부를 옹호하기 위해 자국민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는 것은 모순적이고도 슬픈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유엔 특별보고관들은 지난 4월 19일 한국 정부에 서한을 보내 대북전단 금지법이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19조에 명시된 표현의 자유 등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며 한국 정부의 입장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지난 8일 유엔 인권최고대표 사무소에 서한을 보내 대북전단 금지법은 접경지역 주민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제한만 가하고 있고 표현의 수단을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것이지 표현의 자유와 관련한 본질적인 내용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휴먼라이츠워치는 그러나 한국 정부의 서한에 대해 대북전단 금지법처럼 특정 행동을 전면 금지하는 것은 지나치게 광범위하고 표현의 자유에 대한 타당한 제약의 범위도 훨씬 넘어서게 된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어 해당 법은 북한 주민들에게 그들의 권리에 대해 알려주려는 외부 단체들을 맹렬히 비난해온 김정은과 그 여동생의 분노를 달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통과된 본질적으로 정치적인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한국 정부가 국제 인권 기준을 준수하는 데 진지했다면 그렇게 광범위한 금지책을 통과시키거나 집행하기보다 현행법을 활용해 사례별, 사건별 기준으로 규제하는 접근법을 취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7월 19일 록다운의 전면 해지에도 불구 버스, 전철, 기차 회사들은 승객들은 마스크 착용을 계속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록다운은 7월 19일에 완전히 해지됩니다. 그러나 각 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검사소는 그대로 운영되어집니다. 오늘 런던의 버스, 전철, 기차 회사들은 록다운 해제일 이전에 승객들에게 탑승 시 마스크 사용을 의무화하는 것을 발표하였습니다. 호텔, 식당 등에서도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자신들의 거주지를 확인할 수 있는 QR코드를 계속 사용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인터넷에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알리는 사진 한 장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그는 백신 거부 운동을 벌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자신이 코비드-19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나니 접종을 거부한 것이 후회가 된다는 글과 함께 실려 있습니다. 과학을 믿으세요. 오늘 예방접종을 받으세요. 할 수 있을 때 하세요. 접종받는 게 무서워서 기다리다 보면 코로나에 걸려 병원에 입원하게 될 수도 있어요. 나처럼. 영국 중부 지역으로 백신 거부 운동이 크게 일어났던 곳이기도 하지만 3개월 전 인도 변종이 제일 먼저 발견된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 브래드포드에 있는 브래드포드 티칭 병원의 COVID 병동에는 현재 30명이 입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3명은 중환자실에서 사투를 벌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터넷에 떠있는 이 사진과 글을 보고 NHS를 비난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픈 사람을 광고에 활용하는 것은 너무하지 않느냐. 그러나 본인은 진실로 후회스럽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통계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백신을 맞은 사람은 코비드-19에 감염되더라도 사망까지 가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에서도 백신 무용론 내지는 유해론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올바른 백신을 접종받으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됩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